은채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에 글을 써 내려갔습니다.
열흘 전 그날 밤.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김도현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은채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눈빛에 공포가 스쳤습니다. 한참 후 그녀가 다시 붓을 들었습니다.
무서워요.
김도현은 천천히 말했습니다.
천천히 말씀하십시오. 제가 곁에 있습니다.
은채가 다시 글을 썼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 잠들 때마다 그 눈빛이 보입니다. 피 묻은 칼이 보이고 목소리가 들립니다. 말하지 마라. 죽인다. 하지만 깨어나면 아무 소리도 낼 수 없습니다. 목이 막힌 것처럼.
김도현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녀가 마지막 글을 썼습니다.
그날 밤 마부가 죽었어요.
그 글자를 쓰는 순간 은채의 손에서 붓이 떨어졌습니다. 그녀는 얼굴을 손으로 가리고 흐느꼈습니다. 소리 없는 울음이었습니다. 김도현은 은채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누가 죽었습니까? 그리고 누가 죽였습니까?
은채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말하고 싶지만 말할 수 없는, 아니 말하면 안 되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자정이 지날 무렵 밖에서 희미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안개 사이로 한 사람의 그림자가 은채의 집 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김도현이 담장 근처로 다가가자 바닥에 쪽지 하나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입을 열면 죽는다.
침묵 속에 감춰진 살인. 김도현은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조선의 마을 탐정 제15화 본편에서 확인하세요.